네, 아주 짧은 얘기가 생각이 나가지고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그 인과연기 현상을 제가 관찰을 한참 할 때 생각이 나가지고요. 인과연기를 아주 세밀하게 관찰을 하시려면 어, 모든 것을 아주 작은 것까지 유심히 관찰을 하셔야 돼요. 유심히 관찰하는 방법은 아주 작은 것까지, 예, 예를 들어서 이런 작은 잡초의 꽃잎들까지도 깊이 깊이 관찰을 하고 그가 있는 장소, 예, 이렇게 거칠고 황량한 시멘트 바닥에서 왜 태어나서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을까, 그런 것을 아주 깊이 있게 사유하면서 통찰을 해보는 겁니다. 예, 그러면 그 속에서 그의 과거의 생과 현재의 어, 생을 볼 수가 있고 현재의 생에서 미래의 생을 엿볼 수가 있게 돼요. 그런 식으로 아주 세밀하게 좀 관찰을 해보시고, 또 하나는 에, 가장 세밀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또 뭐가 있냐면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 그 어떤 것도 이 세상에서 바라는 바가 없는 상태가 됐을 때 정말 세밀하게 관찰이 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모든 세속의 것을 것에서 바라는 바가 아예 없어버릴 때 정말 뚜렷하게 아주 세밀한 것까지, 예, 과거의 업과 현재의 상태 그리고 미래의 예, 어떤 가능성 그런 것까지 전부 이렇게 확연하게 자명하게 드러나 보이기도 한답니다. 가만히 앉아서 예, 주변에 가장 가까운 곳을 아무것도 바라는 바 없이 인과응보에 입각해서 과거의 업과 현재의 상태 그리고 미래를 통찰해 보는 것이죠. 네, 짧은 예, 생각이 나가지고 예, 짧은 것이 생각이 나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서 올려봅니다. 네, 도공이었습니다.